휴대폰 인증서 서비스 900원, 간편결제 매니저 1000원, 휴대폰 분실보호 2000원, 세이프캐시 3300원, 스마트 피싱 보호 1500원, 휴대폰 번호 보호 1000원, 스마트 뮤직 서비스 4200원. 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안녕하십니까, 비포장입니다. 맵지만 매운 비빔 젓갈, 그리고 맵지만 더 매운 비빔 젓갈이 새로 나왔어요.
네, 매운 비빔젓갈 우리 협찬으로 저희 유료 광고 들어와서 이렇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검색하세요.
네, 자, 오늘 영상은 엊그저께 개통하신 분 이야기인데요.
네.
여러분들 이런 분들이 어쩌다 한 분이면은 이야기를 안 드리는데 자주 있습니다. 어떤 분이냐면요, 본인이 가입하지 않은 부가 서비스가 너무 많이 있는 거를 본인이 모른 채 매달 부가 서비스 요금을 10,000원 이상 지출하고 계신 분들이,
나도 모르는 부가 서비스가 가입되는지 모르고 계속 내시는 거죠.
네,
사용도 안 하시는 부가 서비스.
조회를 했는데 이분이 가입되어 있는 게 뭐뭐였냐면 한번 불러드릴게요.
네.
휴대폰 인증서 서비스 900원, 간편결제 매니저 1000원, 뭐 금액이 크진 않습니다. 휴대폰 분실보호 2000원, 세이프캐시 3300원, 스마트 피싱 보호 1500원, 그럴듯하죠 이름이. 휴대폰 번호 보호 1000원, 스마트 뮤직 서비스 4200원. 합쳐보니까요 13,900원이 고객님이 가입하지도 않은 이 부가 서비스가 이렇게 가입돼 있어가지고 매달 돈을 지출하고 계십니다.
줄줄 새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조카들이 이렇게 네, 놀려오면 핸드폰을 이렇게 네, 준다고 그래요.
놀러 오면 게임하라고 주는 거죠.
고모인데 남동생 집이 좀 엄한 것 같아. 핸드폰 같은 거 사용 못하게 하니까 이제 고모 집에 와가지고 고모한테 핸드폰 빌려서 네.
이날이 기회다 뭐 이런.
이런 어플들이요, 여러분들이 가입하지 않아도 어떻게 이게 가입되어 있냐고 의문이 되잖아요. 어떨 때 어떤 경로를 통해서 들어오냐면 패스 어플로 이제 인증할 때 있잖아요.
네.
예, 패스 어플에서 많이 딸려오는 경우가 있고요. 또 플레이스토어에서 게임 어플 같은 걸 깔거나 어떤 어플을 깔 때 까는 과정에서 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요 이런 거 누르면 되는데 애들 잘 모르니까 다 그냥 뭐 동의하라는 건 줄 알고 예, 예 이렇게 누르는 거죠.
네, 저희가 휴대폰 개통할 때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입하지도 않은 부가 서비스가 이렇게 많이 돼 있는 것도 있고요.
네, 그래서 그렇지.
개통할 때 가입한 부가 서비스를 그대로 해지를 안 하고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개통할 때 저희가 부가 서비스를 넣어달라고 하는 거는 왜 그러냐면 그 부가 서비스가 들어가야 할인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쵸. 그거를 의무적으로 쓰고 그 기간이 지나면 빼시면 되는데 잊어버리시고 그냥 쭉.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도 고객님들한테 한 개 혹은 뭐 두세 개를 그 부가 서비스를 원치는 않지만 할인 때문에 넣기도 하는데요.
그렇죠.
그러면은 보통 뭐 N 플러스 1개월이라든지 3개월 쓰시고 바로 해지를 하시면 됩니다.
해지.
여러분들 고가 요금제로 휴대폰 요금제 개통하는 것도 그 의무 사용 기간 지나서 내리시면 되거든요. 스마트폰에 보시면은 캘린더 어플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93일 아니면은 한 달 지나서 그 날짜 디데이에 설정만 써놓으시면은 그날 아침에 그 알람이 옵니다. 이거 여러분들 그때 개통 당시에 안 하면 깜빡하고 그냥 다음 핸드폰 바꿀 때까지 모르고 그냥 지나가세요. 요즘 자동이체로 하시니까.
맞아요.
네, 이거 여러분들 간과하지 마세요. 굉장히 많이 이렇게 저희 건건이 나오는 거라 오늘 영상에서 짚어드렸습니다.
네, 우리 엄마들이 콩나물값은 아끼는데 이런 거 새는지 모르시는 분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하겠습니다.
아깝잖아요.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의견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